아이씨, 뭐야 이거?
응?
이거 왜 들고 다니냐? 어? 이거 지금 한 대 때리려고?
어? 아니 아니 이거 엠피쓰리 원전지야.
지랄하고 있네.
거지 새끼네 이거.
R O.
그 로켓 로켓.
그래, 로켓.
음.
이 씨발 새끼야, 내가 로켓 모르냐 개새끼야?
아, 아, 아니, 난 모른다는 게 아니고.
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 씨. 그러니까 이거 이 씨발 새끼야 까먹었잖아 이 개새끼야. 내가 로켓 몰라. 로켓 로켓 이 씨발 새끼야.
난 모른다는 게 아니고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
아, 좀 때리니까 생각나네. 이거 로켓 지고 씨발 이거 한 대 치려고 하는 거 아니야? 어?
아니, 아니, 아니.
맞아 아니야?
아니, 아니.
존나 열받네 갑자기. 어? 로켓. 콧구멍! 박아. 자, 불어. 십, 구, 팔, 칠, 불어. 이 로켓가 씨.
더, 더, 더.
아, 로켓 씨발 새끼. 로켓 내가 몰라.
아, 왜 또 나- 아,
로켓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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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어?
그만해.
세게 부라고 씨발 새끼야 진짜.
자, 불어. 자, 자. 세게 불어라. 세게. 어? 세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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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게.
운명은 예고하고 오지 않는다.
자, 우리 반에 새로운 친구가 전학 왔다. 이 친구는
저 녀석은 날 모르겠지만 나는 저 녀석을 기억한다.
힘든 시기니까
부잣집 아들에다 지 멋대로 사는 사이코라서 중학교 때 유명했다.
자,
안녕. 나 진명호다.
미국으로 유학 갔다고 들었는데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샜나 보다. 야, 여기서 이거 이거 모아야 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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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씨, 죽었잖아. 아, 씨.
꺼지라고 좀.
어, 어.
야!
어?
그래, 하늘이. 어. 너 나 알지?
어?
우리 아는 사이잖아. 어?
어.
<laughs> 근데 매점이 어디냐?
저희 구간 일 층.
아. <laughs> 같이 갈래?
어? 어, 그래.
어이, 전학생. 친구 잘 사겨. 이 새끼는, 야, 아니다.
뭐야, 저 병신아.
어? 어, 아니야.
어? 아닌 것 같은데.
아, 아니, 잠깐, 잠깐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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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야, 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어?
오, 아니.
얘, 얘, 얘는 좀 많이 쉬는 친구라서.
뭐야?
부상 때문에 축구를 관두고 잠만 자는 녀석이다. 잠자는 사자를 깨웠다.
아, 아까부터 잠만 자길래 같이 가서 빵이나 먹자. 어? 쉬는 시간 아깝잖아.
어, 얘 좀 많이 많이 자는 앤데.
아,
네가 사냐?
응?
콜.
너 말이야, 이 새끼야.
비켜, 이 새끼야.
아, 어, 치우야 왔어?
엄마!
어?
너 쉬는 시간 되면 바로바로 매점으로 좀 튀어가, 이 새끼야.
어, 어.
우리가 항상 먹던 걸로. 야, 초코우유 어때?
어, 콜.
오케이. 출발! 십, 구, 팔, 칠,
야, 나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. 매, 매점 나중에 가자.
너 쟤한테 재줬어?
육, 오.
아, 아, 그게 아니라.
야, 네가 가. 뭐 그런 걸 시키고 그러냐?
삼, 이, 일, 땡.
명호야, 명호야.
너 씨발 뒤질 준비해라. 이 새끼 뭐야?
어? 이번에 전화 와서 진명호라고.
전학생? 야, 전학생 와서 친구했어요. <laughs>
새끼.
이런, 씨.
뭘 꼬라보냐?
새끼라며.
야, 야, 얘가 전화 잘 몰라서 그러는데.
씨발, 너 빠져.
어, 야,
아, 당돌한 새끼. 나 곽치우야. 야, 나도 명찰 달아야겠다.
새끼라고 하지 마. 기분 좆같으니까 씨발 새끼야.
이런 씨발 새끼가 개새끼가 뒤질라고.
야!
야, 씨발 나봐. 야, 나봐. 야, 나 보라고. 씨발 안 나. 개새끼.
한 놈은 치우를 잡고 한 놈은 치우를 놀리고 있다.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.
씨발 새끼가 개새끼냐?
야, 치우야, 일어나.
야, 비켜라!
야, 이런,
개새끼야!
야야야야야, 애 샷건다, 야.
야.
눈 안 깔어, 이 씨발놈아? 야, 이러고 가.
어... 치우가 졌다는 것도 믿을 수 없었지만 누군가 날 위해 싸워줬다는 건 더더욱 믿을 수 없었다.
치우야, 야, 치우야.
야, 와라 와라.
아, 미치겠네.
야, 여기다 한번 대보자.
근데 너 왜 왔냐?
어?
야, 우리 하늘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하늘이?
엄밀히 말해 날 위해 싸운 건 아니지만 명호는 날 구원했다.
야, 환기 좀 시켜라. 불도 좀 켜고. 뭐 어둠의 자식들이냐? 어? 뭐야 이거? 아우, 비켜 이 새끼야.
어, 미안.
야, 너 잘해야 된다. 어? 뭐야?
어?
야, 하늘이.
어.
씨발 존나 반갑다.
어, 야, 가봐야 돼서.
<laughs> 야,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. 왜 만나러 가게?
어?
우리 할 말이 좀 있는 것 같은데. 얘기 좀 할까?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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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하늘아, 볼일 봐. 자, 너무 걱정하지 말고. 하늘아.
종수야, 어디 가냐?
아니, 나 저기 하늘이랑 같이 가, 같이 가야 되는데.
어?
연습들 해. 응?
아휴, 우리 하늘이 담배 끊었어? 어? 왜 끊었어? 여자친구 앞에서 그렇게 남자 잡더니. 이건 뭐야? 맞죠? 이 씨발 새끼가. 뭔데? 예, 네 여자친구가 이런 거 그린 거 아니야? 씨발. 야, 만만하냐? 만만해? 어? 씨발 새끼야? 개새끼야? 뭐야? 너 병신 같은 새끼야. 어? 꺼져, 이 병신 같은 새끼야. 따라와, 개새끼야. 가. 가! 가라고, 이 씨발 새끼야. 이 개새끼야. 이 씨발 새끼야. 지 주제를 알고 덤벼야지, 씨발놈이. 존만한 새끼가. 어? 어, 씨발! 야, 너 명호랑 붙어 다닐 거면 뒤질까 가고 있어, 씨발 새끼야. 좆 같은 새끼가. 누굴 이렇게 호구로 보나. 비켜, 씨발 새끼야.
잊고 지냈지만 난 원래 이런 놈이었다. 모든 건 우연히 찾아왔는데 나는 여전히 병신이었고 내가 다 망쳤다.
야, 명호 형 파티 때 그렇게 했으면?
그럼 내가 짱이지.
아, 명호 형 파티 또 언제 할라나. 이 치마 다 보여줘야 되는데 이 치마 다 고꾸라지던.
정말요? 응? 빨리 가, 이 새끼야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쭉쭉쭉.
왔어? 어, 사랑하는 후배들, 우리 펀치 한번 할까? 어?
야, 판치기 할 사람.
나갈래, 나, 나, 나.
어, 야, 야, 나.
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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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새끼야. 하나는 네 자리 어디야?
예?
네 자리 어디야, 임마? 야, 하늘이 자리 어디야? 저기. 여기? 비켜, 이 새끼야.
어?
네 가방이지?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. 경찰이 수사 들어가면 넌 끝장이야, 임마. 증인도 있어. 대학은커녕 깜빵 간다고. 내가 지금 그거 봐주고 있잖아.
증인이 누군데요?
아이, 새끼 너. 뜨끔하지? 네가 했어, 안 했어?
뭘요? 말씀해 주셔야 알죠.
자식이 끝까지 오리발이네. 어쭈, 눈 안 깔아? 이 새끼 이게 너 이 씨. 너 거기 남자식이야? 이 새끼 씨발 한두 번도 아니고 너 걸리면 죽을 거야, 이 새끼야!
치우가 내 그림 몇 번 본 적 있는데.
야, 그 병신 새끼 아무것도 모르고.
야, 학교보다 미술한 다음에 한번 떠보는
거야. 너 그냥 계속 시치미
떼면 돼. 원래 그러기로 했잖아.
와, 이거 존나 중요한가 보네.
유에스비 잘 갖고 있지.
나 영생고전 갔다 올게.
영생고를 왜 가, 미친놈아. 그냥 교실 와.
야, 아니, 이따 향촌 아파트 가.
여보세요?
야, 뭐래?
몰라. 거긴 왜 가지?
태야, 너 내가 아까 준 문제 다 풀었어? 야, 결국 너 이십사 권 다 읽었냐?
태열아, 중요한 순간이야 지금.
아유, 지랄. 공부를 그렇게 해.
야, 야, 니네가 삼 일 동안 야자 한 번도 안 빼먹으면 내가 손에 창지진다. 이.
학생이 야자를 해야지. 그래야 선생님과 부모님이 걱정 안 하시는 거야.
뭔 일 있는 거 아니야?
야늘 어디야? 비 존나 오잖아. 아씨. 좆됐다.
아!
야.
형, 죄송해요.
날씨 족같지?
그러게.
원래 다 그런 거야. 세상 돌아가는 이치가 넌 너만 생각하고 난 나만 생각하고. 어?
일어나, 어, 일어나.
괜찮아, 괜찮아. 별거 없어. 내가 졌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진 거야. 근데 난 내가 졌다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거든. 그럼 내가 이겼네.
어디 갔어, 이 씨발 새끼야!
아,
뭐야?
야,
야, 나, 나, 나.